안녕하세요. 문제풀이 강의가 오엑스 문제, 기출문제, 객관식 문제가 있습니다. 예, 오엑스 문제는 주요 기출 지문하고 그 제가 직접 만든 문제들이 있어요. 이거는 공부 처음 시작하실 때, 내용 정리하실 때, 에, 뭘 외워야 될지 모르고 어떻게 외우면 문제 풀 수 있을지 모르겠다 할 때 도움되는 얇은 책인 거고, 그 다음에 나 내용 다 잡혔다 해서 연습용은 기출 아니면 객관식. 어, 그리고 기출문제 강의를 가면 요 오엑스하고 또 다른 문제들로 풀 거예요. 그리고 객관식을 가면 기출하고 기출이 아닌 문제로만 풀 거예요. 고, 그렇게 각 문제풀이 강의들은 서로 중첩되지 않게 진행을 할 겁니다. 이론 강의하고 다르게 문제풀이 강의에서는 물론 이론 정리도 해드릴 건데 문제풀이 스킬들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거 잡으면 빨리 푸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제가 지금 월말 모의고사에서도 그렇게 강평을 하고 있는데 음, 연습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사례 문제 약하신 분들은 꼭 문제풀이 강의 한번 해야 되고, 음. 책은 오엑스 문제지만 가져와도 돼요. 뭐 안 무겁다면 조문 노트 가져와도 좋은데. 십 페이지 일 번 절차 총칙. 우리 진도대로 나갈 겁니다. 파트 일 절차 총칙, 파트 이 거절 이유, 파트 삼 출원 절차, 파트 사 심사와 공개. 여기까지가 절반 과정. 파트 오 특허권, 실시권, 질권. 이게 칠월 월말 모의고사 진도였었고, 요거 강평 올려놨습니다. 강평 참고하실 분들 이제 올라갈 거예요. 그 다음 파트 육 침해 실체, 파트 칠 침해 절차, 마지막 파트 팔 피씨티. 아, 예습하셔도 되는데 예습이 필수는 아닙니다. 아, 뭐 이건 편하게 하시면 돼요. 그냥 저랑 문제 보면서 같이 정리해도 뭔 소린지는 알 겁니다. 음, 그래요.
먼저 일 번 문제. 국립대학 법인은 아, 이거 깜짝 놀랄 문제이긴 한데 이, 이, 그, 어, 다시 반복 출제는 안 될 겁니다. 출원인 및 특허에 관한 심판과 소송의 당사자가 될 수 있다. 이게 어떤 쟁점이냐면 어, 절차 총칙에서 원인 쟁점에서 능력 배웠었습니다. 이게 능력이 시험지 많이 나오는 게 절차 능력인데 이거 말고 기본서에는 써놨었는데 권리 능력하고 당사자 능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막 당사자 능력 이런 거 막 크게 중요한 거 아니고 권리 능력 관련해서 이런 거 배웠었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우리 특허청하고 심판원에는 절차 능력만 있으면 밟을 수 있는 절차하고, 이거 우리 서브주의 표도 외우라고 했었다. 절차 능력과 권리 능력이 다 있어야 밟을 수 있는 절차가 있어요. 이 오른쪽은 어떻게 외우냐면 출원인 특허권자만 할 수 있는 절차, 이렇게 외우면 돼. 그러니까 출원, 존속기간 출원, 이거 다 특허권자만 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거불심 청구인, 이거 출원인만 할 수 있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특허 무효 심판, 이거는 누가 특허권자야? 피청구인 특허권자죠. 가만히 있어. 똘, 똘망똘. 우리 만난 적 있나요? 아, 없어요? 어, 그래요. 무효심 피청구인 이게 특허권자죠. 나머지 무효 무효는 다 똑같아. 존속무효, 정정무효, 특허무효. 이거 특허권자가 할 수 있는 거, 이거 출원인이 할 수 있는 거, 이것도 특허권자가 할 수 있는 거. 뭐 조금 더 연습해 볼까요? 적극적 권한, 청구인, 특허권자가 할 수 있죠. 소극적 권한, 얘는 피청구인, 이게 특허권자죠. 이거 말고는 권리능력 없어도 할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비법인 사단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러네. 근데 여기는 권리능력이 있어야 돼. 권리능력이 있다는 게 둘이야. 민법에서 했지만 자연인 아니면 법인. 이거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국가에서 주는 등록번호가 있어요. 이게 주민등록번호, 이거 법인등록번호.
그 얘 봐봐. 에, 누구는 출원인, 이거 뭐야? 얘죠. 그 다음에 심판과 소송의 당사자, 이게 여기 애들 생각하시면 되거든. 이거 사 조 기억나세요? 사 조? 사 조의 심판 청구인, 피청구인 중에서 특허권자가 할 수 있는 것은 권리능력 가진 사람만 할 수 있고 그 외에는 비법인 사람도 할 수 있다. 그 라인. 여기 출원인 할 수 있다는 게 이 권리능력 문제로 보셔도 돼요. 그 해설에는 당사능력이라고 써놓기도 했는데 당사능력 제가 기본강에서 많이 얘기 안 했으니까 권리능력으로 접근해서 풀어줘도 됩니다. 근데 내가 이게 왜 다시는 반복 출제 안 될 거냐면 이게 그 서울대학교가 문제가 됐었는데 서울대학교 법인화에 반대 논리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는 독립된 법인이 아니었어요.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교는 출원될 수가 안 된단 말이야. 그럼 누가 돼 있는 서울대학교 산학협력단이라는 게 있어요. 그 새로 법인 등록번호 있거든요. 근데 이 서울대학교가 법인을 만들어버렸어. 그럼 얘도 등록번호 따로 있다고. 그럼 얘가 따로 절차를 밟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특허법의 문제라기보다는 대학교 법인 문제였습니다. 이게 서울대하고 몇 개 없어요. 그래서 반복 출제 안 될 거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게 기출문제였습니다. 해설은 그 밑에서 써놨고요. 에, 강약 조절하셔도 되고. 이 번. 우리나라와 조약이나 협정이 체결되지 않은 국가가, 이거 뭐야? 이거 비동맹국이네. 자국의 법률에 의해서 해당 국가 내에 주소나 영업소가 없는 우리나라 국민에게, 이게 뭐야? 거기 비동맹국인데 걔네들 제내자가 아니란 소리야. 제외자. 어, 이거 뭔 소리냐면 특허법에서는, 그리고 동맹 맺은 게 조약이죠. 여기서는 동맹국 국민만 도와주는 게 아니고 우리는 동맹국 제내자도 도와줘요. 동맹국 국적을 갖거나 동맹국 제내자면 특허법이나 동맹의 효력을 받을 수가 있어. 근데 방금 문제에서 한 건 뭐냐면 비동맹국이고 비동맹국 입장에서 우리나라 사람이 제외자래. 얘네 나라에서 제외자라고. 그럼 대한민국이 비동맹국이고 대한민국 국민이 제외자가 아니래, 그 나라에서. 그러면 이게 저 효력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이란 소리야. 근데 얘에 대해서 효력을 주겠대. 그리고 우리나라도 얘에 대해서 효력을 줘. 이거를 그 상호주의라고 하거든요. 그냥 커다란 동맹, 파리조약이나 이런 커다란 동맹이 아니라 이건 국가 간 동맹이라 그래. 뭐 에프티에이 같은 거. 그렇게 되면 또 효력을 인정받을 수가 있어.
특허권 또는 특허에 관한 권리를 인정하는 경우 무슨 무슨 경우 나왔는데, 잠깐만 이것도 얘기하고 가자. 문제 풀 때 센스, 무슨 무슨 경우, 무슨 무슨 때, 무슨 무슨 더라도, 어, 무슨 무슨 면, 얘네들 전제조건이라고 합니다. 이거 전제조건 보자마자 뒤에서 오엑스가 어떻게 될지 추출이 되면 공부 끝난 거고, 이거 오엑스가 어떻게 추출되는 것을 스킬을 잡아드릴게요. 이제부터 문제풀이에서. 그래서 그걸 참고해서 잡아가시면 뭐 모의고사나 이런 데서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아주 수월하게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예, 여기까지 읽자마자 아, 그거 저거 동맹 맺는 거 그 얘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 국가의 국민은 우리나라에서 특허의 출원인이나 심판소송의 당사자가 될 수 있다. 이것도 근데 어, 조금 뭐 애매한 얘기긴 한데요. 이거 동맹이 있냐 없냐가 이십오 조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거 저 조문특강에서 했었는데 기억나시나요? 제내자, 제외자, 한국 사람, 외국 사람. 그 제외자면 오 조 이백육 조, 오 조 이백육 조.